유성님,
네, 나도 사랑해요.
저기를 갔다 왔어요.
아닌데요?
왜요?
뭐가 왜요예요?
왜요? 갔다 왔잖아요, 우리.
그때 얼마 전에 꾸몽님이 그 갔다 온 꿈 꿨다 얘기하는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꿈 아니야, 진짜 갔다 왔어.
꾸몽님 그래서 막 손 탄 거 같고 모기 물린 거 같고 막 공항도 본 거 같고 그랬다고 했잖아요. 꿈 꿨다고.
목에도 물렸고 손도 탔어.
아니요. 그거 다 꿈인데? 이렇 아니 이렇게 빨리 지나갈 리가 없어요.
뭐래.
꿈인데요?
이 영상이 오월 이십일일에 올라가.
아.
근데 우리는 십사일날 갔다 왔잖아. 근데 갔다 오고 나서 되게 바빴어, 오늘까지 계속.
근데 이제 진짜 끝은 아니야.
결혼하는 거에서 대한 건 이제 끝났지. 신혼여행도 끝나고.
결혼 관련 나가고 바쁜 건 이제 진짜 끝.
근데 이십일일에 올라가는데 이십일일이 부부의 날이래.
이십 일이 부부의 날이야?
어.
부부의 날엔 뭘 해야 할까?
그래서 일단 돌아왔다는 얘기할 겸 부부의 날 뭘 하려고 그랬는데 뭐가 좋을까? 부부의 날.
서로가 서로에게 원하는 거 한 가지 쓰기.
원하는 거? 매년 써?
매년. 들어줄지 말지는 상대 마음이지만 최대한 긍정적으로 검토하는 거야.
들어줄지 말지를 뽑을래?
어, 그럴까? 그 대신 근데 그건 있어야지. 너무 말도 안 되는 거 있잖아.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내가 어, 평생 오빠라고 부르기 이런 거 하면은 너 안, 절대 안 할 거든.
아니, 그런 거는 말고. 어차피 그런 거는 못 지키잖아. 아, 못 지키지, 그런 거는.
근데 그게 왜 못 지키냐. 재수없네. 생각해보니까. 너 존나 띠껍다.
네 얼굴.
근데 이거 진짜 컨텐츠 짠 게 아니고 내가 즉석으로 말해준 건데 나 뭐 보상 없어?
응, 없어. 흰색이 들어주는 걸로 하고 흰색을 다섯 개를 넣자.
아, 들어줄 가능성이 더 높은 거야?
어, 그치.
그 여섯 개 세 개 하자.
여섯 개, 세 개 해?
어.
그래.
그 대신 근데 뭐, 뭐인지는 그냥 뭐 책에 쓰지 말고 그냥 말해.
아, 말하기?
어, 이 개 같은 거 할, 할 수도 있으니까. 예를 들면 뭐 일 년에 다섯 번 여행 가기 이런 말도 안 되는 거 할 수도 있잖아.
그게 말도 안 돼.
어? 그럼 오빠는 왜 말도 안 돼? 내 실제로 오빠인데?
그거 말도 안 되지.
왜?
아니, 원래 그따구로 안 불렀는데 네가 원해서 그러는 거잖아.
그러니까 실제로 오빠야 아니야? 그거부터 말해봐.
맞는데 안 부르잖아.
그치.
호칭은 지 마음대로인 거지.
그러니까 여행도 내 맘대로인 거지. 자, 일단 갑시다.
아니, 일 년에 다섯 번이 뭐가 많아.
자, 그러면 나는 어, 하루에 한 번 오빠라고 매일 부르기. 하루에 한 번은 솔직히 할만하다 진짜.
하루에 한 번? 하루에 한 번?
그 대신 왜? 왜? 이렇게 얼버무리기 없기. 너 존나 맨날 어.
근데 그 대신 영상이나 방송이나 그런 데 쓰지 않기.
아, 어, 어, 인정 인정.
그냥 개인적으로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대신 얼버무리면 세 번.
아니, 일단 이거 나오면은 되는 거잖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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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있어. 룰. 확실하게 들어줘야 돼. 그 대신
오케이? 어, 한 달에 한 번 영화 보러 가기.
한 달에 한 번 영화 보러 가기. 오케이.
어.
뭐 들어주면 하네요.
영화는 볼 수 있잖아.
예.
그죠?
다른 사람 이거 영상 보는 사람들은 씨바 그게 뭐 이럴 수 있거든.
그치? <laughs>
근데 나는 진짜 나가는 거 개 싫어하고 영화에는 더더욱 관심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한 달에 한 번 영화 보는 거는 진짜 말도 안 된다.
어, 근데 그런 건 돼요?
뭐요?
한, 한 달에 보고 싶은 게 두 개 있어. 그러면 땡겨와서 볼 수 있어?
아이, 그럼요.
아, 그래요? 일단 그럼 일 년에 열두 번이라는 거죠?
예. 예, 일 년에 열두 번.
오케이. 그러면은 너는 하루에 한 번 저렇게 부- 매일 불러달라는 거고, 나는, 아, 일 년에 열두 번 너무 적은데?
어. 아니, 많지. 지금 한 달에 한 번도 안 가는데 영화 보러.
아, 그러니까 일 년에 열두 번이 max가 아니고 최소 열두 번을 보자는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더 들어줄, 더, 어, 더 들어줄지 말지는 그거는 너가 뭐 선택하면 되는 거고, 그 영화를 보고 싶어.
열두 번까지는 무조건, 어, 열두 번까지는 죽닥치고 가라.
어, 그치, 그치, 맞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야, 이거 결과에 십 승복해야 돼요.
누 거부터? 누 거부터 뽑아?
너가 정해.
어, 아, 야, 한 번에 뽑을래? 들어줄지 말지를?
아, 아니야, 아니야. 둘이 달라야 재밌지.
달라, 다르게 하자고? 그럼,
한 놈 실패하고 한 놈 성공해야 재밌지.
근데 그래서 삔또 상하면 어떻게 부, 부부의 날인데.
아이, 방방바.
나는 방법은 못해.
아, 그럼 나 이거 안 해.
아, 왜?
방방바 못하면 안 할래.
너 진짜 짜증나. 그러면, 네 거 뽑을지 내 거 <laughs> 뽑을지도 보러 가자.
예.
아, 이거는 네 거야, 이제. 네 거를.
아, 그래? 내가 뽑을래. 내가 뽑을 건 내 건 내가 뽑아야지.
아, 그래.
이 안에 확실히 있죠? 자, 내 운명은 내가 결정한다.
아, 이거 여, 여섯 개, 세 개. 어,
자, 간다. 자,
어, 들어준다.
오케이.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확인해, 확인해.
오케이, 어, 오케이, 하나 다시 채워주고.
어. 아, 다행이다. 좋아. 자, 네 차례다 이제. 이, 이거 네 거다. 너는 이거 일단, 일단 들어줘야 돼.
이거 내 거.
너는. 자, 가자. 장난질 절대 안 한다. 확인해라. 아, 샹.
후후. 예?
아, 개까비. 아, 아, 일방적으로 나만 했어야지. 아, 개꿀인데. 아.
유성님, 부부의 날이라니까요?
에?
예?
아니, 예. 아니, 좋네요.
평등하고 민주적인 부부 문화를 확산시키고 가족 구성원의 복지 증진에 이바지하기 위하여 제정한 날이래잖아요.
예. 야, 민주적이라는 단어만큼 너랑 안 어울리는 단어 처음 들어봐.
야, 이- 얼마나 민주적으로 뽑았어, 이거 지금.
아이, 그러니까 제가 말해서 이렇게 된 거지. 원래 같으면 강경책으로 밀고 나가시잖아요.
참 어이가 없네. 예, 하루에 한 번 불러주기라 일 년에 최소 열두 번 영화를 보러 가기. 오케이. 매년 하나씩 추가하는 거야.
아, 그래? 매년 하나씩 추가하자.
아,
예, 녹화일부터 시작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오빠, 오빠 해줘야 돼요.
오월 십칠일부터 하죠.
<laughs> 씨, 알았어. 그럼 봐줄게.
예, 오월 십칠일부터 합시다.
하루는 봐준다.
에.
귀여우니까. 알았어. 부부의 날.
아싸, 게이득. 영화 보러 간다.
치, 약간 손해본 것 같긴 한데.
야, 근데 손해가 아니지. 어?
원래 오빠인데 원래 오빠라고 해야 되는 건데, 그치?
와이프랑, 어?